하루에 한 동작. 자, 오늘은요, 골반 교정 또 그리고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 허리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오늘의 동작 함께 하도록 할게요. 벽 앞에서 누워서 함께 할 거예요. 옆에 우리 그림 보시면 누워있는 자세 보이시죠? 골반이 좀 틀어졌거나 어깨가 많이 말려 있고 또 허리가 조금 불편하시다면 베개와 그리고 쿠션 또는 미니볼 이용해서 오늘 함께 할게요. 미니볼은 이렇게 바람을 좀 빼주시면 되세요. 자, 우리 누워서 먼저 시작합니다. 저기의 발의 각도는 지금 90도인데요. 엉덩이가 조금 더 벽에 가까이 가셔도 좋습니다. 엉덩이 아래쪽에는 쿠션 놓아주시고요. 그래서 배꼽 뒤 요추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그리고 베개는 어깨선 아래까지 머리가 가슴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누워 계시면 내가 바르게 누웠다 싶으면 명치 뒤도 조금 편안하게 바닥에 닿아 있고요. 그리고 내 배꼽 뒤 요추도 바닥에 좀 더 편안하게 닿아 있어요. 준비됐을까요? 자, 그대로 발은 골반 넓이로 11자 할 거예요. 11자. 자, 그대로 명치 뒤 붙이고 두 손은 양옆으로 편하게 놓을까요? 자, 손바닥이 바닥에 놓도록 이렇게 넓게 펼쳐볼게요. 자, 그대로 발을 좌우로 무릎을 벌려주세요. 고관절 움직임 느껴보고요. 힙의 움직임, 측면의 힙의 움직임 관찰하면서, 그리고 제 발가락을 보면 새끼발가락과 바깥쪽에 발은 살짝 붙어 있고 앞에 엄지발가락 쪽은 떼 있어요. 자, 다시 그대로 모을 거예요. 무릎 모아주고 바깥쪽은 떼주고 다시 멀리 마시고 내쉬면서 모아줄 거예요. 자, 이때 나는 고관절과 측면의 힙의 움직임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턱이 들리지 않고 넓은 등을 바닥에 붙여서 고관절과 힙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또 발가락도 바깥쪽, 안쪽으로 가볍게 벽에 터치하면서 움직여 봅니다. 자, 우리 이 발의 보폭을 골반보다 조금 더 넓게 가볼 거예요. 자, 동일하게 움직이는데 이제 숨을 한번 쉬어볼 거거든요. 자, 코로 천천히 마시고, 마실 때는 벌려주고, 내쉴 때 입을 우 하면서 후 내쉬면서 무릎을 안쪽으로 모아줄 거예요. 자, 호흡이랑 같이 시작합니다. 마셔요.
무릎 가볍게 터치. 마셔요. 이렇게 보고 발 뒤꿈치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발 11자. 마셔요. 움직이다 보면 발바닥이 이동하기 때문에 한 번씩 발 보면서 발 11자가 되게끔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마시고 새끼발가락도 벽에 꼭 눌러보세요. 마시고 내쉴 때는 천장에 내 숨 보내듯 입을 우 내밀어서 후. 다시 턱 당기고 마시고 고관절 느껴보고 엉덩이 움직임 느끼고 마시고 마시고 발 11자 체크. 5개 더 할 거예요. 마시고 마시고 후. 마시면서 무릎 양옆으로 보낼 수 있을 만큼 안쪽 고관절과 측면의 힙의 움직임 관찰하면서 다시 마시고 새끼발가락 벽에 터치, 모을 때 엄지발가락 벽에 터치. 천천히 호흡, 턱 당겨요. 마지막. 자, 다리 모아주시고 무릎 양옆으로 열어서 발바닥 한번 붙여볼까요? 발가락도 붙여요. 그대로 고관절에 손 놓고 자, 아랫배 가볍게 부풀려봐요. 마시면서 아랫배 좀 더 크게 부풀려주고 내쉴 때 하, 방금 움직였던 고관절 측면의 힙 움직임 잘 썼나 한번 느껴보면서 방금 썼던 부위에 호흡 넣어줄게요. 아랫배 부풀렸다가 마시면서 아랫배 더 크게 부풀려요. 내쉴 때 후, 배가 꺼지는 걸 느껴보고요. 마시면서 아랫배 부풀리면서 엉덩이가 마치 풍선처럼 크게 부풀듯 마셔요.
좋아요. 다리 길게 늘려서 한번 털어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동작 어땠나요? 고관절 주변이 숨쉬는 느낌이 들었을까요? 이렇게 하루에 한 동작씩 즐겁게 함께 해보도록 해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